저번 시간에 지수함수의 최대 최소 했었죠, 그쵸?
네.
로그함수의 최대 최소 가기 전에 여기 책에는 실려 있지 않지만 여기 로그함수 뒤에 살짝 실려 있기는 한데 중요한 유형의 최대 최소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이런 거 해볼까요? Y는 이런 거 해볼까? 2의 x승 더하기 2의 마이너스 x승의 최소. 저번에 했던 거랑 약간 유형이 틀리죠, 그쵸? 저번에 했던 거는 y는 a의 fx승 꼴 요거 했었죠, 그쵸? 요거는 fx의 범위를 최대 최소를 구한 다음에 뭐 a가 1보다 크면 뭐 작은 게 최소, 큰 게 최대, 1보다 작으면 반대 이랬었죠.
네.
두 번째로 한 게 뭐죠? Y는 이런 거였어요. a의 2x승 이런 거. a의 x승 나오고 a의 x승 나와가지고 a의 x승을 이제 치환하는 게 나왔었죠.
AX.
그쵸?
네.
A의 x승 치환하면은 중요한 게 뭐라 그랬어요?
그 치환한 거의 범위를 구해야 됩니다.
범위가 나와야 되는데 범위. 저번 시간에 살짝 빼먹은 것 같네요. 범위 없으면,
실수 전체?
범위가 없어도 실수 전체는 아니에요.
아니에요?
왜냐? 저번에 이 지수함수 할 때 뭐 했었어요? a의 x승 하면 a는 1이 아닌 양수, 그 다음에 1이 아닌 양수가 되면 y는 양수가 된다고 했잖아요.
0보다 크다. 네. 네.
그래서 ax는 x로 치환하면 얘는 무조건 양수야. 그러니까 여기 x의 범위가 따로 있지 않아도 얘는 무조건 실수 전체는 아니고 양수 범위만 가질 수 있게 된다. 사실은 옛날에 이제 최대 최소 하면은 저런 것도 나왔었어요. 여기 옆에 적혀 있는 거 보면은 저거 보여?
아,
빨간 거? 안 지워진 거 보여?
네.
이게 이거예요.
AEX 더하기 A 마이너스.
A의 x승 더하기 A의 마이너스 x승이 나오는 꼴이거든. 여기는 x고 여기는 마이너스 2x승. 얘 이런 거죠, 그렇죠? 이거 이렇게 합니다. 2의 x승 더하기 2의 마이너스 x승은 산술기하 평균의 관계에 의해서, 산술기하 평균 관계에 의해서 2루트 2의 x승 곱하기 2의 마이너스 x승이 되면서 2의 x승 곱하기 2의 마이너스 x승은 뭐가 되니까? 1이 되니까 최소값은 2가 된다. 이거예요.
갑자기 기억이 안 나죠, 그쵸?
산술기하 평균 다 까먹었는데.
적어드리겠어요.
다 적어요.
어디다 적든 마음대로 적으세요. 노트를 꺼내셔야 될 거 아니야.
노트는 숙제만 할래요.
아우, 필기 노트도 하나 있어야죠. 자, 제목 여기 이건 지워야 되겠네.
어, 53장 남았다.
자, 제목하여 산술평균과 기하평균의 관계예요. 관계. 이게 제목이에요. 정식 제목. 졸라 길지? 그래서 짧게 합니다. 제목하여 뭐라고 하냐면 산술기하라고 해요. 산술기하. 요게 이제 우리 민간인들이 쓰는 용어죠. 산술기하. 내용은 뭐다? 산술평균과 기하평균의 관계. 산술평균이 뭔데?
그런가?
산술평균이 뭔지 알아요? 평균의 종류 중에 산술평균이 있어요? 평균의 종류가 되게 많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또 기하평균이라는 게 있어요. 선생님 어렸을 때는 조화평균도 배웠어요. 평균이 되게 여러 가지죠.
저희도 그거 좋아했어요.
했어요? 오, 대단하네.
까먹.
요즘엔 조화는 안 나와요. 산술평균이 뭐냐? 우리가 늘상 쓰는 평균. 산술평균이라 하면 개수가 n개면 다 더한 다음에 n으로 나눈 걸 산술평균이라고 합니다.
연계는
오케이? 기하평균은요, 평균은 평균인데 내는 방법이 조금 틀려요. 기하평균은요, n개가 있으면은 다 곱한 다음에 곱하기로 써줄까? 그 다음에 n제곱근을 씌워주는 걸 기하평균이라고 해요. 조화평균은 역수를 취한 다음에 산술평균을 낸 다음에 다시 역수를 취한 걸 조화평균이라고 해요. 요즘엔 안 써요. 잘 안 나와요. 이상하게 생겼잖아.
아,
그런데 대부분 산술기하 하면은 딱 변량이 두 개인 것만 보통 공식으로서 알려주죠. 그쵸?
이 제목은 산술평균과 기하평균의 관계잖아요, 그치? 얘네들이 관계가 있어. 무슨 관계가 있냐면 산술평균은 무조건 기하평균보다 크다가 이 결과예요. 이 관계가 이래. 산술평균은 무조건 언제나 기하평균보다 커. 작아지는 경우는 없어. 같아지는 경우나 있다. 같아지기만 하고 뭐 대부분 산술평균이 크다. 그럼 언제 같아지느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시험 봐가지고 기말고사 봐가지고 점수가 쭈르륵 나오면 산술평균 내야 돼, 기하평균 내야 돼?
산술평균.
왜? 점수가 더 높잖아요.
점수니까.
산술평균 낸 게 더 높게 나와요, 기하평균 낸 것보다.
아, 그러네.
네, 평균 점수가 높은 게 좋아, 작은 게 좋아? 높은 게 좋잖아요, 그쵸? 그래서 산술평균 내는 거예요. 근데 산술평균을 낼 때랑 기하평균을 낼 때랑 똑같아지는 순간인데 언제냐면 내 점수가 전부 다 똑같은 때야.
산술.
내가 80점 3개를 맞으면요, 80점 3개를 맞으면 산술평균을 내도 80점이 나오고요, 기하평균을 내도 80점이 나와요.
아, 그렇겠네요.
그쵸? 내 점수가 전부 다 똑같으면 아무 평균 내도 되지만 점수가 막 틀리면 평균 점수를 올리기 위해서는 산술평균을 내야 되는 거죠.
산술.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자, 산술평균, 기하평균과의 관계는 이런 건데, 우리가 주로 사용하는 변수가 두 개일 때의 산술평균과 두 개일 때의 기하평균만 주로 써먹습니다. 옛날에는 가끔이라도 나왔는데 이제는 가끔이라도 나오지도 않아요. 이게 세 개일 때의 산술평균이죠. 더해서 3으로 나누는 거. 세 개일 때의 기하평균은 세 개를 곱한 다음에 3등분을 씌우는 거예요.
산술 노트 ABC.
이렇게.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 기하평균이라고 하는 건 아무 때나 평균을 낼 수가 없다. 변량이 언제일 때만?
일정.
양수일 때만 기하평균 낼 수 있어요. 왜냐면 음수가 섞여 있는 걸로 기하평균 내면 평균이 허수가 나와버리는 수가 생기거든. 무슨 말인지 알겠지? 사실 산술평균은 음수라도 딱히 상관없어요. 두 지점의 중점 같은 느낌이기 때문에 여기 산술평균 쪽은 음수가 돼도 뭐 딱히 뭐 문제가 없지만 기하평균은 변량의 개수에 따라서 음수가 끼어들면 안 되는 경우가 있다. 그래서 전부 다 양수인 경우에만 우리가 산술기하, 다른 말로 산술평균과 기하평균과의 관계를 생각한다, 이런 거죠.
네.
그래서 학생들이 보통 이렇게 질문하죠. 선생님, 산술기하는 언제 쓰는 건가요? 이런 질문 하잖아요. 산술기하는 사실은 그렇게 어려운 공식이 아니에요. 왜냐? 산술기하가 언제 쓰는지를 문제에서 알려줘. 산술기하를 언제 쓰냐? 바로 양수란 단어가 있으면 산술기하라는 뭐랄까 엄청난 징후를 막 뿜고 있는 거예요. 양수란 말이 있습니다. 산술기하 문제를 사용하는 대표적인 문구가 있는데요. 첫 번째가 양수예요. 양수. 양수 조건과 함께 합, 곱의 모양이 나오면 이건 뭐 무조건 산술기하예요. 무슨 말이냐? 여기가 합이잖아요. 그치? 여기가 합, 왼쪽이 합이죠? 오른쪽이 곱이죠?
네.
아, 뭐 양수 조건에다 합과 곱 나오면 무조건 산술기하예요.
음.
또 다른 산술기하의 징후는 양수 조건이면서 동시에 역수 모양이면 돼. 역수 모양. 왜냐? 역수면 곱이 일정하거든요.
예?
역수가 뭐야?
곱해서 1 되는 숫자.
그걸 역수라고 하죠. 역수 모양이라 그랬잖아. 곱해서 1이 아니더라도 어떤 숫자가 되는, 상수가 되는 모양이면 산술기하라고 보는 거예요. 산술기하로 풀면 되게 돼 있어요. 여기에다가 반드시 뭐가 필요하다? 양수 조건이 필요해. 실제로 산술기하는 요것만 잘 기억해 놓으면은 어렵지 않게 해결할 수가 있는데, 얘가 딱 이거죠.
너무 싫어.
얘가 딱 이거죠. 2x승은 죽었다 깨나도 양수라 그랬죠. 그쵸?
네.
2의 마이너스 x승도 죽었다 깨나도 양수예요.
양수.
그러니까 지수에서 산술기하가 나올 확률이 엄청 높아요. 왜냐면 양수란 단어를 안 써도 되잖아. 양수란 단어를 쓰면은 출제도 되게 민망하거든요.
<laughs> 다 맞죠.
야, 이거 산술기하라고 말하는 건데 너네 다 알지? 아, 근데 미안해. 내가 산술기하 문제를 내려면 양수란 단어를 빼면 문제가 안 되니까 나도 어쩔 수 없이 넣는 거야 라고 하면 좀 민망하게 됐지만, 지수함수에서는 그 단어 안 넣어도 돼.
당연히 양수.
당연히 양수니까 뭐야 양수인 건 몰랐어? 나야 좋지 이런단 말이지 출제자들이. 게다가 결정적으로 여기 지수가 서로 부호가 틀리면 무슨 관계가 되죠? 역수 관계가 돼요.
역수.
역수.
음.
얘는 딱 보면 그냥 이쪽이에요. 산술기하를. 산술기하 공식을 씁니다. 선생님 여기는 2가 없는데요. 2가 여기 있죠, 그쵸? 그래서 우리가 주로 사용하는 이 공식은 어떻게 쓰죠? 이 공식은 2를 넘겨가지고 좁네.
A 플러스
A 더하기 B는 2 루트 AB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사용합니다. 여기다 써줘야 될 건 이거죠. 단 등호는 언제 성립하냐? A는 B일 때. 이거를 어려운 말로 등호 조건이라고 해요. 등호 조건. 산술기하 문제는 조금 어려워지면 이 등호 조건을 물어볼 때가 많은데, 아니 여기서는 뭐 그런 거 안 나오니까. 여기서 문제를 내려면 낼 수도 있죠. 최소? 그때에 x값은 뭐냐? 이렇게 물어볼 수 있죠.
어떻게 알아요?
어떻게 하냐고? 어떻게 되는데? 이 점수가 내가 두 개야.
네.
산술평균 낸 거랑 기하평균 낸 거랑 똑같아지려면 어떻게 된다 그랬죠?
X 0일 때?
그렇죠? 그러면 같아지려면 이게 등호가 성립하려면 2x승이랑 2의 마이너스 x승이랑 같아져야 되는 거예요. 그렇다는 건 x가 0일 때겠죠. 그렇죠? 0일 때 최소예요. 우리는 이과기 때문에 요놈의 그래프도 사실은 나중에 알고 있어야 되는데, 그래프 실제로 이렇게 생겼어요.
아, 사실
이렇게 생겼어요. 이때가 최소죠. 여기 값이 뭐라고?
1.
1이라는 거죠. 2라는 거죠.
2요?
2. 최소값이 2라니까.
음.
참고로 이거 우함수입니다. 우함수. 우리 우함수 기함수 할 때 했었는데 기억나요?
우함수는 홀수
우함수가 뭐라 그랬죠? Fx랑 f의 마이너스 x랑 같아지는 함수를 우함수라 그랬어요.
아닌가? 짝수.
그래서 지수함수 중에 우함수 저렇게 생긴 애들이 우함수입니다.
우함수가 사라지는 건가요?
뭐 그렇다고 볼 수 있죠. 네. 마이너스가 사라진다 뭐 이런 거죠. X 대신에 마이너스를 넣어도 마이너스 사라진다.
아, 너무 싫어.
자, 이해되시죠?
네.
이런 모양이 나온 경우에 최대 최소를 구하여라. 산술기하를 사용한다.
음.
이런 거 한번 해볼까요? Fx가 4의 x승 더하기 4의 마이너스 x승 더하기 a 인데 3인데 x가 a일 때 최소값 b가 된다. A하고 b는 어떻게 되니? 이렇게 물어본다고 해보죠.
B x는 마이너스 x 플러스 3이랑 같다.
네?
그쵸? 최소값 자체는 어떻게 구한다? 산술기하를 쓴다. 산술기하 공식을 적용하면 2루트 4의 x승 곱하기 4의 마이너스 x승 더하기 3이기 때문에 몇 나오죠?
4의 마이너스 x 플러스 3. 4의 3승이니까
4의 3승, 2의 6승.
8, 8이 16.
네, 16.
B는 16.
16.
A는
언제? 얘네들이 같을 때. 같다는 건 얘네들이 같겠죠, 그쵸?
네, X, 2x는 3일 때, x가 2분의 3일 때.
X는 2분의 3. 이렇게 하는 거죠. 사실은 상당히 어려운 문제예요. 어려운 문제니까 지워버릴게요. 자, 다음! 최대 최소의 다음 유형. 한 수를 더 뜨는 유형이죠. Y는 마이너스 25의 x승 더하기 25의 마이너스 x승 에다가 더하기 2의 5의 x승 더하기 5의 마이너스 x승
치환하는 거.
더하기 3의 최대. 이런 문제. 한술 더 뜨는 문제죠. 자, 어떻게 할까요?
치환.
치환. 뭘 치환할까요?
5x.
네, 요걸 치환합니다. 여기를 치환. 그래서 5의 x승 더하기 5의 마이너스 x승을 뭐랄까 a라고 치환 하면 이렇게 시작하는 거죠. 그러면 여기는 25의 x승과 25의 마이너스 x승의 합도 a로 표현할 수 있게 된다. 얘는 5의 몇 승이니까 2x승, 5의 마이너스 2x승이니까 이렇게 바꿀 수 있죠? 5의 x승 더하기 5의 마이너스 x승의 전체 제곱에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응?
응? 응? 대답 안 해줄 거야?
2 곱하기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어떻게 되죠? x 더하기 y의 제곱 마이너스 2xy 이렇게 되죠?
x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2xy
그렇죠? 그럼 여기 뭐가 와야 돼?
마이너스 2xy 아니 마이너스 2
2 곱하기 5의 x승 곱하기 5의 마이너스 x 오게 되는데 여기 몇이니까?
1이니까.
1이니까 얘는 5의 x승 더하기 5의 마이너스 x승은 뭐라고 했다고? a라고 했다. 그쵸? 그 다음에 뒤에 마이너스 2가 근데 요게 지수에서 치환해서 가장 어려운 거고요. 요거 정말 학생들이 정말 잘 못하는데요.
아, 저기 이거예요.
왜냐? 네, 그래서 저기 놓는 거예요. 맨날 어려워하니까. 왜냐? 이거 맨날 빼먹거든. 치환하면 범위를 조사해야 된다 그랬죠, 그쵸?
범위 구해줘야 돼요.
범위를 조사해야 되는데 요거 치환한 요 a 값이 모든 실수 값을 다 가질 수 있나?
아니, 0보다 크다.
0보다 크다! 땡! 탈락.
아,
바로 위에 있죠? 바로.
아, 저거 또 써야 돼요? 그럼 걔도 2예요?
얘는 2보다 크죠? 뭐 얘는 양수 아니야?
아니, 맞는데요.
그럼 얘 0 가질 수 있나?
그건 다 안 되네.
0 가질 수 없어요. 절대로 0, 0, 1도 안 돼요.
1도 안 돼요?
1 가질 수 없어요. 얘 최소값이 2인걸?
네.
요놈이 최소값이 2인걸? 그럼 5x승은 틀린가?
네.
5x승 5의 마이너스 x승은 2루트 하면은 또 몇 나와요? 또 2 나오죠, 그쵸? 이렇게 생긴 건 전부 다 최소값이 2예요. 이해되시니?
네.
범위를 놓치게 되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 이런 일이 생기죠. 이러면 y를 이제 치환해서 쓰면 어떻게 돼요? y는 마이너스에 a제곱 마이너스 2에다가 더하기 2a 더하기 3 되거든요. 이렇게. 그러면 마이너스 a제곱에다가 플러스 2a에다가 플러스 5 되는데 2차 함수잖아요. 그쵸? 2차 함수인데 여기에 a가 2보다 크다가 있는 거랑 없는 거랑은 답이 틀려질 가능성이 엄청 높죠.
다르죠.
예를 들어 대부분 이런 문제는 어떻게 설계가 되어 있냐면 이 대칭축이 이거 2차 함수잖아요. 그쵸? 이 대칭축이 요 범위에 안 들어가게 설계를 해요.
네.
이렇게 여기가 이렇게 잘리게 설계를 합니다.
음. 음.
그래야지 애들이 틀리거든.
음.
요거를 안 하는 애들은 틀리게 설계를 하려면 얘 대칭축 몇이야 지금? 대칭축 몇이야? 1일 때 대칭축이죠. 그쵸?
네.
근데 범위는 어디부터? 2부터라니까. 최소가 언제예요?
2일 때.
2일 때 최소죠? 이거 없으면 어떻게 답이라고 하겠어? 1일 때가 최소라고 할 거 아니냐고.
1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아.
그래서 이게 어마어마하게 중요하고요. 대부분 이걸 다 놓치기 때문에 출제자들이 엄청 좋아합니다. 내면 틀리거든.
많이 내요?
응? 많이 내죠, 이런 거. 뭐 내면 일단 뭐 무조건 한 1등급 애들 정도 제외하고는 다 틀린다고 보죠. 이과에서는 2등급의 한 절반 정도 맞출래나? 요즘엔 또 별로 인기 없는 분야가 돼버리는 것 같아요.
아, 저기 와요?
인기 없는 분야가 돼가지고 모르는 학생들이 꽤 많아요.
으.
자, 그래서 저 칠판에 있는 걸 다시 한번 적어드리겠습니다.
<laughs>
만약에 지수함수에서 a의 x승 더하기 a의 마이너스 x승 꼴이 나오면 이거는 a로 치환하는데요. 이때 중요한 게 뭐라고?
얘는 A는 2보다 크거나 같다.
중요한 거? A는 2보다 크거나 같다는 거를 반드시 머릿속에만 가지고 있지 말고 써야 돼요.
저거
얘만 나오면은 뭐 완전 쉬운 문제지만 보통 이게 나오면은 이런 꼴도 나오게 된단 말이지. 2x승 더하기 a의 마이너스 2x승. 이것도 a를 이용해서 large a를 이용해서 표현할 수 있다 그랬죠? 어떻게? 곱셈 공식의 변형을 이용하면 a제곱 마이너스 2가 조금 더 나가면은 3x승도 있을 수 있어요. 이렇게 되면 a의 3승 마이너스 3a. 원래는 3승은 이렇게 생겼죠. 3승은 x3승 더하기 y3승은 x 더하기 y의 3승에다가 3xy의 x 더하기 y잖아요. 그렇죠? 근데 여기 지수에서는 여기가 역수 모양이 되면 여기 xy가 1 돼버리거든. 여기가 1 돼버려가지고 여기랑 여기만 샥 남는 거예요.
음.
쓰고, 만약에 요 꼴이 나오면은 3차 함수가 되겠죠? 치환한 함수가. 3차 함수의 최대 최소 구하기 위해선 미분까지도 갈 수 있겠네요. 그러면 엄청 슬픈 문제가 돼요.
으아, 너무 싫어.
그래서 지수함수의 최대 최소에서는 이 산술기하, 다 복습 무조건 해야 되고요.
네.
산술기하를 이용한 치환형 문제들도 반드시 짚어놔야 되겠죠. 되셨나요?
네.